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투자 고민을 함께 나누는 주식해우소 김현식입니다. 자, 오늘 시장이 꽤나 흔들렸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도를 쏟아내면서 코스피가 삼 퍼센트 넘게 밀리는 다소 무거운 하루였습니다. 자, 이런 날에는 대부분의 종목이 힘을 잃기 마련인데 그 안에서도 종목별 힘의 차이가 확실히 드러났습니다. 메지온 오늘 역시 하락이 나왔지만 흐름 자체가 꺾였다기보다는 지지라인 점검 후 다시 갈 준비를 하는 모습에 가깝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메지온 흐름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주식해우소 채널 구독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주말 구독자 이백 명을 달성을 하고 이제 빠르게 삼백 명 달성을 위해서 주주님들 힘을 조금씩 더 보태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타이밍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계좌가 웃을 때까지 유망 종목들을 가장 빠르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텔레그램 입장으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메지온은 약 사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면서 육만 팔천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전에 십일선을 이탈하면서 육만 육천칠백 원까지 낙폭을 키웠지만 이후에 반등이 들어오면서 육만 팔천 원대로 올라선 모습입니다. 즉 단기 지지 구간인 이 육만 육천 원대에서 매수 방어가 들어왔다. 아직 추세가 무너지지는 않은 눌림목이다. 자, 이 두 가지가 오늘 캔들의 핵심입니다. 자, 수급을 보면은 오늘 시장 전반이 흔들리다 보니까 메지온에서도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도가 나왔습니다. 개인이 그 매도 물량을 전부 다 흡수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메지온은 외국인의 소진율이 이십이 퍼센트에 이르는 종목이라는 것입니다. 바이오 종목 중에서도 매우 이례적인 수준인데 외국인 관심이 매우 높은 종목이고 꾸준히 매집을 해왔던 종목입니다. 자, 오늘처럼 시장이 전체가 흔들릴 때는 외국인도 포트 조절성 매도를 내놓을 수 있지만 이 구간이 추세 전환 신호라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자, 메지온은 팔월달 이후로 한 차례 큰 상승이 있었고 이후에 자연스러운 조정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재상승이 있었는데 십이월달 기업 설명회를 앞두고 재평가 기대감을 형성하는 중입니다. 자, 바로 이런 사이클이 반복을 하는 구조입니다. 자, 현재는 육만 육천 원대를 넓은 지지 구간으로 다지는 과정입니다. 기업 설명회 전까지 단기 변동성을 거친 후에 재상승 시도 가능성이 가장 합리적인 시나리오입니다. 지금은 주가가 눌렸다기보다 상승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재축적하는 구간이라 보시는 게 정확합니다. 자, 오늘 시장은 에이아이 악재 반복과 금리 인하 기대의 약화, 거기에 따른 외국인과 기관들의 동반 매도로 급락을 했습니다. 피터틸 펀드의 엔비디아 전량 매도 이슈, 마이클 버리와 소프트뱅크 등 주요 투자자들의 연속적 매도, 연준 인사들의 매파 발언, 그로 인해서 십이월 금리 인하 확률이 사십오 퍼센트 이하까지 내려갔었습니다. 금과 비트코인, 주식, 원화까지 동반적으로 약세를 보이면서 전기전자 중심의 쏠림 매도가 장 전체를 눌렀습니다. 하지만 이 조정은 전체 기업 펀더멘탈이 무너진 흐름이 아니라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앞둔 단기 공포성 매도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따라서 이 말은 이번 주 후반부터 반등 가능성이 열려있다는 의미입니다. 메지온은 단기 조정과 별개로 오히려 모멘텀이 명확한 종목입니다. 십이월 십육일 기업 설명회, 자, 메지온의 가장 강력한 단기 촉매로 주가가 재평가가 될 이벤트입니다. 기관과 외국인들의 관심이 다시 집중될 가능성이 매우 크며 외국인들의 소진율 이십이 퍼센트의 희소성은 바이오 업종에서도 매우 높은 비중입니다. 외국인 주도로 상승 패턴이 유지될 가능성이 매우 높겠습니다. 지금 시장이 다시 바이오 뉴스와 이벤트에 반응하기 쉬운 환경으로 꾸며지고 있습니다. 자, 육만 육천 원대와 육만 팔천 원대까지는 기존 상승 파동의 되돌림 비율이 맞춰진 자리이기 때문에 이전에 그 상승에서도 항상 조정과 눌림목은 있었으며 그 이후에 반드시 재반등을 해줬습니다. 오늘의 하락은 종목 문제라기보다 시장 전반의 공포성 매도에 더 가까웠다. 메지온은 외국인 비중이 높고 아이알 모멘텀이 명확하며 지지선 근처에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 조정 후에 재상승 패턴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추세가 꺾인 게 아니라 다시 갈 준비를 하는 눌림 자리로 보는 게 타당합니다. 조금의 변동성은 있어도 전체 그림은 여전히 상승 방향입니다. 자, 오늘 시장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모두 급락을 했으며 외국인도 팔고 기관도 팔고 결국 개인 혼자서 이조 가까이를 받아낸 하루였습니다. 자, 말 그대로 수급이 한쪽으로 쏠리면서 흔들리는 장이었습니다. 특히 반도체 중심의 강한 매도 압력, 엔비디아 실적을 앞둔 에이아이 불확실성, 그리고 연준 인사들의 매파적 발언으로 금리 인하 기대감이 뒤로 밀리면서 시장 전체가 일제히 흔들렸습니다. 자, 이런 날에는 항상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이런 장에서 도대체 뭘 사야 하나, 오늘 같은 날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나. 자, 정답은 단순합니다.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이 돈의 방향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저는 매일 시장을 보면서 자금이 어디로 들어오고 어디서 빠져나가는지, 그리고 지금 우리가 어디에 서 있어야 이길 수 있는지 그 흐름을 끝까지 추적하고 있습니다. 자, 그 결과는 그대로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이미 많은 분들이 매달 꾸준히 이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두 종목 수익 실현을 이어나갔습니다. 십일월 사일 날 추천을 드렸던 지에스피엔엘 추천 매수가는 사만 이천팔백 원에 추천을 드렸고, 자, 오늘 사만 팔천오백 원에 매도 추천을 드리면서 추천 매수가 대비 십삼 퍼센트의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또한 최근 추천드렸던 지투지 바이오 추천 매수가 사만 칠천오백 원에 십일월 십일일 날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오늘 구만 오천오백 원에 전량 매도를 통해 추천 매수가 대비 이십팔 퍼센트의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오늘처럼 시장이 크게 흔들리는 날에도 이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에 계신 분들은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있으며, 기관이 조용히 모으는 종목, 외국인이 방향을 바꾸는 시점, 조정을 끝내고 다시 시동을 거는 종목들, 자, 이런 것들 확실히 포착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정보는 포털 뉴스나 단순 차트 검색으로는 절대로 보이지 않습니다. 매일 시장을 끝까지 추적하는 사람만 볼 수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세요. 제가 매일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에서는 그날 그날의 시장 핵심 요약, 지금도 유효한 추천 종목 리스트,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까지, 자, 이 모든 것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채널이나 영상 하단 더보기만 누르시면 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클릭 한 번에 바로 입장이 가능하며, 지금 들어가도 늦지 않았냐고 물어보신다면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오늘처럼 시장이 크게 흔들리는 구간은 항상 새로운 기회가 열리기 직전입니다. 자, 이 구간을 제대로 해석하는 사람이 다음 구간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급하게 따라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드리는 분석만 차분히 보셔도 어느 순간 이렇게 느끼실 겁니다. 아, 그래서 이 종목이 오르는구나. 이 타이밍에 사야 이 수익이 나는구나. 그때부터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비중 늘리고 계좌 복구하고 결국에는 이 수익으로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에서 다시 확인됐습니다. 지수보다 종목 선택이 훨씬 중요하다는 것. 그리고 제대로 고르면은 이런 장에서도 충분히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것. 여러분들의 주식 고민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텔레그램 입장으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주식해우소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